안녕하세요. artcovent 강사 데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클리핑 레이어의 기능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리핑 레이어는 레이어에 이미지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있으면 이 레이어에 종속되는 layer, 그러니까 갇히는 layer 하나를 만들어서 아래 layer, 메인이 되는 layer 밖으로는 종속된 layer의 이미지가 보이지 않도록 만드는 기능입니다. 물론 보이지만 않을 뿐이지 종속된 layer 안에 있는 이미지들은 그대로 보존이 돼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설명보다는 아무래도 실전이겠죠? 먼저 포토샵에서 클리핑 레이어를 만들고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회색 동그라미 layer를 기본으로 만들어 볼 텐데요. 이 회색 동그라미 layer 위에 이렇게 layer를 하나를 더 만들어 주고요. 기본 layer와 종속시키고 싶은 layer 사이에 커서를 두고 Alt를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을 딸깍 해주면 이제 이 회색 동그라미 layer에 layer 2번이 종속이 된 상태예요. 자, 종속이 됐으면 이제 여기서 중심에서 쭉 뻗어나가 볼게요. 쭉 이까지 뻗어나왔는데도 안 보이죠? 이 밖으로는. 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밖에서 쭉 들어와도 갑자기 회색 안에서만 보이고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본이 된 layer 밖으로는 이미지가 보이지가 않아요. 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촉 칠해도 보이지가 않죠? 다만 여기서 종속을 다시 해제를 시켜 볼게요. 해제시키는 방법은 그냥 그대로 똑같이 기본 layer와 종속 layer 사이에 커서를 두고 Alt를 누른 채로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해제가 됩니다. 자, 보시면 해제를 시키니까 종속됐던 layer에 원래 이미지들이 다 보이죠. 이 회색에 종속돼서 안 보이던 부분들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다시 종속을 시키면 이렇게 다시 또 안 보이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 종속된 layer를 이렇게 이동을 시켜도 기본 layer 밖으로는 보이지가 않아요. 네, 신기하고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저도 실제로 굉장히 많이 쓰는 기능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포토샵만 보면은 클립 스튜디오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섭섭하실 테니 클립 스튜디오에서 이 클리핑 레이어를 만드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클립 스튜디오에서 클리핑 레이어를 만드는 법 알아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레이어를 두 개를 요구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 파란색으로 막 칠한 이 레이어에 뭔가를 종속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그 위에 레이어를 하나를 만들어줘요. 일반적인 raster layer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raster layer 버튼 바로 위에 아래 레이어의 클리핑이라는 툴이 있습니다. 이걸 딱 클릭을 해주면 이제 이 layer 1번은 레이어 파란색 막 칠한 레이어에게 종속된 상태예요. 자, 한번 칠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매핑이 똑바로 안 돼서 고통받는 모습이고요. 네, 지금 타블렛이 뜻대로 안 움직입니다. 자, 밖에 한번 대충 동그라미 그려도 보이지가 않죠? 물론 지금 칠해지고 있다는 사실은 여기 이 레이어 정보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밖에서 쭉 들어가 볼게요. 쭉, 쭉. 자, 보시면 어떤 형태든지 상관이 없어요. 뭐 그 필압이나 이런 색의 변화 같은 게 안 되는 것도 아니고요. 뭐든지 다 됩니다. 네, 굉장히, 굉장히 편한 기능이죠. 네, 채색할 때 정말 자주 쓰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써보시면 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한 번 더 해제를 하는 법도 알아야겠죠? 자, 반대로 다시 아래 레이어에서 클리핑을 다시 클릭을 해주면 해제가 됩니다. 네, 간단하죠? 그냥 모든 건 그냥 만들었던 순서에서 반대로 해주면 됐다가 안 됐다가 이렇게 편하게 넣었다 뺐다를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보셨듯이 무궁무진합니다. 사용법이. 뭐 저는 명함 설계를 할 때도 사용을 하고요. 아니면 배색을 할 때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막 묘사 중간에도 계속 클리핑 레이어를 쌓아가면서 그런 식으로 묘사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클리핑 레이어를 사용해서 더 편하고 즐겁게 그림을 그리셨으면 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기를 기도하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